예제로 제공되는 압축 파일을 풀어보시면 앨범이라는 폴더 안에 12장의 이미지가 담겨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이미지들을 활용해서 굉장히 빠르게 사진 앨범을 만드는 과정을 따라해 보겠습니다. 이 파워포인트의 새로 만들기 화면에서 새 프레젠테이션을 열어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삽입 탭에 이미지 그룹에 사진 앨범이 있는데요. 새 사진 앨범을 체크해 보겠습니다. 바로 사진 앨범 상자가 나타나고요. 그림을 삽입할 수 있는 파일 디스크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새 그림 삽입 상자가 나타나면 예제가 담긴 폴더 경로를 선택하시고 그 안에 담긴 앨범 폴더 안에 모든 이미지들을 드래그해서 선택합니다. 삽입 버튼을 눌러보시면 이 사진 앨범 옵션 상자에 선택했던 이미지들이 담긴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스크롤 막대를 위아래로 조정해 보시면 그 이름 순서대로 배치가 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아래쪽에 있는 앨범 레이아웃에서 이미지들이 어떻게 출력이 될 것인지를 설정할 수가 있는데요. 지금은 한 장의 이미지가 하나의 슬라이드에 담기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을 수정하기 위해서 그림 레이아웃의 목록을 펼치시고요. 그림 2개, 그림 4개 이렇게 옵션을 바꿔보면서 이 미리 보기 창에 나오는 모습 중에서 본인의 마음에 드는 것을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최종적으로 그림 4개를 선택을 할 거고요. 이 프레임 모양은 이미지가 담기는 틀의 형태를 조절하는 곳인데요. 목록을 펼치시고 다양한 옵션을 선택을 해보면서 마음에 드는 형태를 설정을 하시면 됩니다. 저는 단순형 프레임 흰색으로 설정을 하겠습니다. 현재 한 장의 슬라이드에 그림 4개씩이 배치가 되는데요. 총 12개의 이미지를 대상으로 하는 것이므로 총 3개의 슬라이드가 만들어집니다. 1번 슬라이드, 2번 슬라이드, 3번 슬라이드 이렇게 배치가 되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각 슬라이드에 배치될 이미지의 순서는 여러분이 임의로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3번 슬라이드에 9번 이미지를 선택을 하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현재 선택된 이미지를 위쪽으로, 아래쪽으로 혹은 이미지 자체를 아예 삭제할 수 있는 메뉴 버튼들이 있습니다. 이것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이 원하는 위치로 가져다 놓을 수가 있고요. 마음에 안 드는 이미지가 있다면 그 부분을 체크하시고 제거를 누르실 수 있습니다. 특정 이미지를 선택한 상태에서 이 오른쪽에 미리 보기 창을 보시면 선택된 이미지를 볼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그 하단에 있는 옵션 버튼들을 통해서 선택된 그림을 왼쪽으로 돌리거나 오른쪽으로 회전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곳에 있는 메뉴들을 통해서 이미지의 밝기나 대비값들을 조정할 수도 있죠. 현재 선택된 이미지의 체크를 해제하시고요. 아무런 슬라이드도 선택이 안 된 상태에서 이제 만들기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기본적으로 생성되는 제목 슬라이드 이외에 이미지들이 담긴 3개의 슬라이드가 생성이 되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설정한 대로 이미지만 4개가 담기는 그런 형태로 슬라이드가 만들어졌습니다. 결국 만들어 놓고 보니까 사진 앨범 기능으로 만들어진 디자인 테마가 그렇게 마음에 들지 않는 편입니다. 이런 경우에는 여러분이 다시 디자인 탭을 선택하시고 테마 목록에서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것을 바로 선택해서 적용할 수가 있는데요. 목록을 펼쳐서 여러가지 디자인 테마를 한번 적용해 보겠습니다. 이런 느낌도 나쁘지 않고요. 네, 이 디자인 테마도 깔끔한 맛에 자주 활용할 수 있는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결국 디자인 테마를 적용했을 때 어울리는 느낌을 받는 것은 개개인의 취향이기 때문에 사진 앨범을 적용하고 만들어지는 슬라이드들에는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는 그런 디자인 테마를 적용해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